리스펙트 킥복싱! 오늘은 가드를 내려주는 원투 훅 컨비네이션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거는 앞발 나가면서 원투 훅을 주실 거예요. 원투 훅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옆으로 빼면서 바디 스트레이트를 강력하게 주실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원투 훅, 그 다음에 바디 스트레이트, 다시 회수 이후에 로우 킥까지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원투 바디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얼굴로 주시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이게 두 가지를 번갈아서 쓰시면 상대방 맞추기, 투 스트레이트 맞추는 재미가 있어요. 원투 훅에 얼굴 스트레이트로 다시 그 다음에 로우 킥 한 번 더. 스파링 할 때나 샌드백 연습하실 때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 원투 훅에 얼굴 스트레이트, 그 다음에 로우 킥. 다시. 자, 그리고 비슷한데 마지막 세 번째 거는 원투 훅 훅을 주실 거예요. 원투 훅까지 똑같죠? 반대편 훅에 그 다음에 다리를 이쪽으로 빼면서 inside low kick까지. 다시 원투 훅 훅에 다리를 이쪽에 상대방 허벅지 안쪽에 이 무릎 쪽에 넣어주시면서 inside low를 주십니다. 제가 어제 스파링 하다가 무릎하고 부딪혀서 왼발 정강이가 아파서 샌드백에서 못 치고 있습니다. 원투 훅 훅에 이쪽으로 해서 inside low kick. 이렇게 세 개 해주시면 되고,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처음 하는 거에서. 자, 여기서 원투 훅 1번, 원투 훅에 바디 스트레이트 주시고, 그 다음에 와서 low. 다시 한 번 더. 원투 훅에 바디 스트레이트, 그 다음에 로우 킥. 두 번째는 바디 스트레이트 신경 쓰는 상대한테 원투 훅 똑같이 하지만 얼굴에 그 다음에 로우 킥. 써보시면 아주 적중률이 높습니다. 원투 훅에 얼굴에 스트레이트, 그 다음에 로우 킥. 자, 마지막으로는 똑같아요. 원투 훅 훅에, 원투 훅 훅에 빠방! 그 다음에 다리를 뒤로 빼면서 체중을 실어서 inside low kick. 다시 한번 빠바바박 인사이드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